볼까?
엄마가 같이 해봐.
엄마랑 같이 잡고 우와 따뜻해. 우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쭉쭉 나오고 있어. 우와 따뜻해 진짜. 만져볼까?
응.
어 올라와봐. 엄마랑 같이 올라와봐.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따뜻해.
예.
이렇게 하고 봐봐.
여기 앉아봐.
쭉, 쭉, 쭉,
저 애기는 못 할 건데.
두, 두,
쭉, 쭉,
그냥 같이 이렇게 잡고만 할게.
두.
이거 뭐, 저 우유 나오지?
쭉. 우유 묻었어?
물 나온다.
닦으면 돼. 봐봐. 또 해볼까?
아니, 우유 나와.
이제 엄마가 해볼까?
묻었어.
묻었어? 엄마 닦아줄게.
우유 나와.
응, 됐어?
응.
응.
아빠 우유 나온다.
쭉, 쭉.
저 우유 나오잖아.
이거 봐.
봐봐, 현재 봐봐.
오,
쭉, 쭉.
우와.
이렇게 짜면 돼.
우와.
엄마 이건 뭐야?
와, 우유가 많이 나온다, 그치?
여기도 여기도 너무 눈이.
여기도 짜봐? 여기도
맞아.
맞아.
소리가 아침에도 먹었지?
맞죠?
일로 와.
쭉, 쭉.
그래, 종이랑
여기도 저기.
여기도 두 개 다 짜볼까?
이거 좀 뭐야?
쭉. 여긴 잘 안 나온다.
소정아 젖소 이렇게 가까이 본 적 있어?
여기는
응, 여기는 한 번 더.
엄청 커 젖소.
뭐지?
젖소 밥 다 먹었나 봐.
쭉. 많이 나오지?
와.
얼마큼 뭐 사장님.
저도.